도박, 주식, 코인 중독자는 게으른 사람일까? 우리는 흔히 도박, 주식, 코인에 빠진 사람들을 보며 이렇게 말하죠. 게으르다, 무능력하다, 멍청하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도박이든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런 활동에는 엄청난 시간, 에너지, 집중력이 들어갑니다. 새벽까지 차트를 보고 확률을 계산하고 커뮤니티 글을 뒤지고 일하면서도 머릿속은 계속 숫자와 싸우느라 지쳐있는 사람들. 그걸 게으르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저는 오히려 반대로 봅니다. 그 에너지와 몰입은 엄청난 잠재력입니다. 문제는 능력이 아니라 방향입니다. 그 열정을 돈을 잃는 구조에 무한히 쏟아붓고 있기 때문이죠. 집중력도 체력도 정신력도 전부 잘못된 판에 투자되고 있을 뿐 사람 자체가 무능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도박, 주식, 코인을 끊고 나면 갑자기 허무해지고 나태해 보이기도 합니다. 왜냐면 인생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던 놀이와 도전감이 한순간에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 빈자리를 채울 새로운 원동력을 찾기까지 누구나 잠시 멈춰 서는 게 당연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겁니다. 그동안 도박에 쏟았던 그 에너지, 그 분석력, 그 승부욕을 본업이나 새로운 기술, 운동, 사업 같은 건강한 시스템에 쏟으면 사람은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성장합니다. 실제로 그런 사례는 너무 많습니다. 문제는 능력이 아니라 어디에 투자하느냐입니다. 도박, 주식, 코인에 빠졌던 사람이 게으르거나 멍청한 게 아닙니다. 그들은 이미 강한 에너지와 몰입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이제 필요한 건 단 하나, 그 힘을 수익이 아니라 삶을 키우는 곳에 다시 배치하는 것. 그리고 당신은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미 그만큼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으니까요.